네, 플레이 플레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Nice nice good
Good good. 어, good 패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이, 굿슈 굿슈. 어이, good 패스. Nice nice nice. 하나 해보자, 하나 하나. 어이, nice 플레이. 아, 아웃 갈게, 아웃 아웃. 까비 까비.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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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이, nice 골. 어이, 선배님 nice. Nice nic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사이드 바로 골.
어, 조심 팔. Good good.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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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까비 까비. 어, nice. 아, 이번이 nice nice. 어, 안 다치게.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nice. Good. 어, 까비 까비. 오케이, 저희 키퍼 교체할게요. 키퍼. 키퍼 키퍼. 이 번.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Nice. Good. 조심 조심. 오케이. 까비 까비. 아이, 수비 good. Nice nice 패스. 오케이, 코너 할게요. 코너. 아웃 갈게요. 아웃. 플레이 플레이. Nice. Nice. 조심 조심. 아이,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nice.
여기 오 오.
Nice. 오이. 어, good 슛 good 슛. Yellow 할게요. 어, nice 골.
말도 안 돼.
범인 nice. Nice 골.
어,
이제 갈게요.
아이고 샷.
어이, nice nice. 코너 할게요. 코너.
Good. 어이, 조심 조심. 아, 까비 까비. Nice nice. 오케이, 화이트 yellow yellow. Nice 마무리. 아, 까비 까비. 굿슛 굿슛 굿슛. 아, 까비 까비. 화이트 할게 화이트.
자신감 있게 서연아.
Nice. 그렇지. Nice 패스. 아, 까비 까비. 좋아한다 좋아한다. 저희 볼 나가면 키퍼 교체할게요. Good. 저희 키퍼 교체할게요. 키퍼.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 Nice. Good 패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good. Nice. 오케이 yellow 할게. 아, black이야 black. 오케이 black 할게요 black. 아, 까비. 슛 슛. Nice. 사이드. 됐다. 오케이 코너 할게요 코너. Nice nice.
그냥 위에 저 위에 있겠습니다. 한 번에.
어야 조심 조심. 하하 까비 까비. 그 last 이 분. Last 이 분. Nice. 어이 까비. 좋아한대.
야, 이거 진짜 뛰어 뛰어.
아, good, good, good. Nice. Last 일 분. 아, 그 코너 할게, 코너. 코너, 코너. 오케이, 블랙. 어이, 수비구, 수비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까비, 까비. 어이, 잘 받아. 아, 까비. Good, good. 안 다치게. 오케이, 코너 할게, 코너. 코너. 코너 마지막 갈게, 마지막 공격. 마지막. Nice. 까비, 까비. 아웃. 아웃, 아웃, 아웃 갈게, 아웃. 쿼터 종료할게요.